예? 아, 요, 요거는 어려운 게 아니라 용어를 처음 들어서 어려운 거예요. 그냥 이제 중생의 마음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 중생의 마음을 아홉 가지로 나눠놨구나. 나눠놨는데 이름을 붙였는데 이름을 처음 들어서 어려워요. 지금 우리는 보면 이게 한눈에 들어오잖아, 보면. 그거 왜 그러냐? 자꾸 익혀져 가지고 익어져 있으니까 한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보면은. 그러니까 요걸 모아서 한꺼번에 설명할 수가 있는 것이지. 알고 나서 보니까 이게 전부 다른 내용이 아니고 같은 내용을 여러 관점 저런 관점 나누어서 이야기를 하더라. 그러니까 그냥 중생심을 아홉 가지로 나눠놓기도 하고 두 가지로 나눠놓기도 하고 여섯 가지로 나눠놓기도 하고 또 미세한 번뇌, 거친 번뇌로 이야기를 하면서 이걸 또 짬뽕해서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그렇게 이야기하면 이게 전부 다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용어가 이거 있지 않아서 어려운 것이지 내용이 어려운 건 아니다. 아, 내용이 어려운 건 아니다. 그러니까 이 아마 이 기술을 썼을 때 저런 용어들을 불교계에서 많이 썼을 거예요, 보면은. 그러니까 이제 그런 용어를 이제 끌어와 가지고 이제 그 논서를 쓰면서 그 당시 편히 쓰는 용어를 써놨는데 요즘 사람들이 이제 저런 용어를 잘 안 쓰고 공부를 많이 안 하니까 잊어먹어서 새로 배우려고 하니까 어렵지만은 아까 내가 이야기했듯이 그 전종식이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저런 거 이야기를 해주면 금방금방 어? 알아듣고 이야기가 통하는 것이죠, 보면은. 그래서 공부라고 하는 것은 모르는 걸 익히는 게 공부고, 어, 그래서 전문가라고 하는 것은 이제 아는 것을, 어, 자기한테 체화시켜가지고 이제 자유자재로 쓰는 게 전문가가 아닌가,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 지금 시간에 한 건 이제 근본업, 불상응념, 능견심, 불상응념, 현색, 불상응념, 분별지 상응념, 부단상응념, 집착념인데, 저게 보게 되니까 지금 이게 간단히 나와 있지만은 십지 자리하고 그 믿음 자리를 이렇게 믹스해서 하는 이야기거든요, 보면은. 음. 그래서 여러분들 그거 이야기를 하면 복잡하기만 하지. 지금 십지 내용을 잘 모르잖아. 어, 환희지, 이구지, 이, 이구지, 뭐 발광지, 염해지, 뭐 현전지, 원행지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걸 이제 많이 아는 사람들은 우리는 이제 눈에 익어서 아 하지만은 처음 듣는 사람들은 새로운 이름을 더군다나 한자로 된 개념인데 그 개념을 알고 그걸 알아들으려면 얼마나 힘이 들어요, 보면은. 근데 자꾸 이제 이렇게 귀로 들으면서 이제 익히는 수밖에 없어요. 어. 그 색자재지, 심자재지 이런 표현은 그 도서 있죠, 도서. 도서나 조료라고 하는 책에도 나와요. 이 보면.
그래서 이렇게 공부를 해보니까 유식 공부도 하셔야 되겠다. <laughs> 어? 유식 공부도 좀 해야 돼. 근데 유식이 사실은 그 유식 삼십 성 배우는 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 한 요번에 학인들을 해보니까 한 열여섯 타임 정도 해도 한 열다섯 번 정도 하니까, 아, 학인들은 이제 유식에 대해서 그 이해를 하겠다 그러더라고요. 충분히 보면. 그러니까 학인들한테 이제 유식할 때에도 이런 걸 자꾸 반복 교육을 시키지. 아, 팔식을 이야기를 해놓고 칠식 들어갈 때 팔식 한번 쓱 다시 한번 하고 칠식 들어가고, 팔식, 칠식 그다음에 육식 들어가면 팔식, 칠식 다시 한번 이야-, 이게 자꾸 이제, 어, 삼 일, 오 일 이렇게 텀을 넣어가지고 한 번씩 이렇게 툭툭 던지면 처음 들을 때는 굉장히 생소한데 두 번째 들어본 <laughs> 이야기고, 세 번째 들으면은 세 번째 들으니까 조금 알 것 같거든요. 흥미를 갖고 네 번, 다섯 번 들으면서 자꾸 이렇게 익혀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훈습이라. 자, 삼십구 번 할 차례에 보면은 하나의 법계를 알지 하나의 법계를 알지 못하는 이는 이 불각에 불각 믿음이 맞아떨어지는 위치에서 신상응지에서 자기 마음을 살피고 어? 부처님 가르침에 대해서 믿음을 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부처님의 그 가르침을 통해서 자기 마음을 살피는 거예요, 보면은. 그 부처님은 늘 무명을 끊으라 그랬잖아요, 보면. 그 무명을 다스려 끊는 법을 배워. 끊는 법을 배워 공부를 쭉 해서 맑은 마음의 경계에 들어가야, 초지에 들어가야, 정심지에 들어가야, 환희지에 들어가야, 맑은 마음자리에 들어가면은 거기에서 기쁨이 한없이 우러나온다. 그래서 환희지야, 환희지. 정심지라고 하는 건 너 나를 시비 분별하는 마음이 싹 사라져서 마음이 깨끗한 상태를, 상태를 정심지라 그러는데, 그 마음을 갖게 되면 아주 맑은 기쁨이 샘솟음 치듯이 올라온다는 거예요, 보면은. 그래서 그걸 환희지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환희지, 정심지 같은 내용이에요, 보면은. 그래서 무명을 다스려 끊는 걸 배워 마음의 경계, 어, 맑은 마음의 경계에 들어가야 자기 능력에 따라 무명을 벗어날 수 있으며, 거기서부터 이제 자기 능력에 따라, 사실 이게 보살의 능력인데, 자기 능력에 따라 무명을 벗어날 수 있으며, 나아가 여래의 경계에 이르러서야, 무명이 깨지고 난 다음에 여래의 경계에 이르러서야 마침내 모든 무명을 벗어날 수 있기 때문이다. 이건 늘 우리 하는 이야기예요, 보면은.
불료일 법계 의자 하나의 법계 그 이치를 알지 못하기에 신상응지에서 모든 법을 관찰하고 배워서 무명을 끊어 정심지에 들어가야, 번뇌를 끊어 정심지에 들어가야 수분 등이야. 우리 수분각 있잖아요. 수분각. 아, 수분. 자기의 역량에 따라서 어? 등이 갖고 있는 번뇌를 하나 벗어나 나아가서 여래지에 이르러야, 부처님 경계에 들어가야 능 구경이워야. 어? 마침내 모든 번뇌를, 모든 무명을 벗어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주와 객으로 맞대응하는 마음이라고 말한 뜻은 상응의를 내요. 저 상념에서 상을 이야, 이야기하는 거예요. 상응의 주와 객으로 맞대응하는 마음이라고 말한 뜻은, 상응의 뜻은 마음과 마음의 작용은 다르지만은, 마음과 마음의 작용은 다르지만 오염된 법과 깨끗한 법의 차별에 따라 아는 모습과 연의 모습이 같기 때문이다. 주와 객으로 나누어지지 않는 마음이라고 말한 뜻은 마음 자체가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은 언제나 다름이 없지만은 아는 모습과 연의 모습이 같지 않기 때문이다. 이게 되게 어려운 표현이에요. 나도 이게 사실 지금까지도 이게 명확하게 이게 무슨 뜻인지 이 문장만 가지고는 확실하게 안 드러나요, 보면은. 그래서 내가 이제 번역한 게 상응념 할 때 주와 객으로 맞대응해가지고 주객으로 나누어져서 일으키는 오염된 마음을 상념이라고 그러고, 주와 객으로 나누어지지 않는 상태에서 오염된 마음을 그걸 불상념이라고 하는 거예요, 보면은. 그래서 여기에서 상념해가지고 아는 모습과 연의 모습이 같기 때문이다. 이것은 주객으로 대립하는 입장으로 저는 본 거예요, 보면은. 근데 아는 모습과 연의 모습이 같지 않기 때문이다. 이것은 같지 않기 때문이다. 그런데 이게 다르긴 다르지만은, 다르긴 다르지만은, 아, 그 주와 객으로 분리가 안 돼가지고 한 통속으로 봐지는 그런 마음을 저는 그 불상념이라 본 거예요. 이건 내가 잘못 볼 수도 있어요, 보면은. 근데 여기에서 원문만 가지고는 해석하기에는 이게 명료하지가 않아요. 명료하지가 않아요, 보면.